무조건 딜이구만. 딜템이네, 딜템.
막내 그, 그 멋있갱이 없냐? 우와, 너, 너 완전 잘한다, 저격수!
쩔지 언니.
와, 내가, 야! 내가 맞을게. 나 타라스크 사서. 들어봐.
저, 죄송합니다. 제가 좀 정신이 나갔었네요 방금.
아니, 막내 정말 잘하고 있어요.
우리가 뭐 너무 졌어, 너무. <laughs>
어. 저는 정말 내리 연판에 진 것 같아요.
저는 동굴 깨기에서 계속해서 한 판밖에 못 이겼거든요, 이렇게.
첫째 레벨 십육이야? 내가 와도 살게.
어.
선생님 일로 오세요. 복고양이 옆으로 헤쳐 보여요. 막내인 데가 알겠다. 막내 이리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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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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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복고양이 옆으로 헤쳐 보여. 복고양이 옆으로. 아, 금고양입니다.
아, 웃기네요.
왜?
그냥 웃길 뿐입니다.
누구시지?
해, 혜니님 어서 오세요.
햇니님 안녕하세요. 이런 난장판에 출, 거기 뭐냐. 구독을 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참고로 제 화면이에요. 뭐 찍지? 공속 찍을까? 분노의 칼날 이동속도. 이게 분노의 칼날인가? 아닌데? 분노의 칼날이면 요건가? 공속 찍어야지. 도망가야지.
잘 튀어봐.
나는 저거롯이다.
<laughs> 정말 화려하게 도망갔습니다.
신비예요. 무료 신비 스킨. 네, 스킨을 사놓으니까 이렇게 쓰네. 막내 뛰어 뛰어 뛰어.
야, 이거 와줘야지.
참 내가 죽는 게 낫지.
그러니까.
내가 죽었어. 제가 죽었습니다. 제가 죽는 게 낫죠. 전 쪼렙이니까요. 제우스, 제우스.
이야.
자, 작지로 죽었니?
안 죽었어.
음. 우리의 답은 이거였어요. 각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laughs>
심지어 근데 전 저격수가 그게 아니에요, 미션이.
헐. 야, 나, 야, 그럼 내 저격수로 해주지.
그냥 그냥
나 저격수
때, 그냥
여태
미션인데.
때리는 거였어요.
저격수한테 당한 게 화가 났던 거지.
예. 근데 저격수가 답이네. 어우, 저 또 갈 때는 저격수 무조건 금지하십시오.
저격수 싫다니까?
<laughs> 사기네.
아니야, 답은 딜템이었어요. 서폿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딜템으로 가는 게 짱짱 좋네요.
어.
제이님 뭐예요?
그건 그래. 왜?
음, 템을 뱉고 있어. 아, 나를 보호해요, 어서.
자, 너에게 황금 고양이 줄게.
나 이거 써보고 싶었어.
뭐?
시바의
아.
오, 한 판 이겼어요, 드디어.
아.
그럼 뭐해. 저건데 반밖에 안 찬다니까.
아니야. 아직 십삼 분.
이번에 보면 알겠죠.
보면 알겠죠.
예. 둘째가, 둘째 거 보면 알 겁니다.
저는 엠브이피를 막내에게 달아주겠습니다.
전 셀프 할 겁니다. 셀프 못해?
셀프 못해.
야, 왜? 야, 이, 야, 이 정도, 이 정도면 엠브이피지.
나 해줘, 나. 내가 너 대신 죽어도 돼. 빨리 해줘, 빨리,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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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진짜.
아, 셀프래.
어처구니가 없네.
셀프, 야, 나 해줘야 내가 널 왜 몸 바친 게 얼만데.
와.
참나, 야, 내가 다 죽였구만.
이게 자키로 잘했어. 어, 나 자키로 열렸어.
그봐, 열렸다니까?
그러네. 지진이 나왔는데?
되게 안 좋은 소식이 있어.
뭐?
뭐?
제 화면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지금 암살기사랑 불꽃녀 <laughs> 사이에서 지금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웃긴다. 아, 신나네요.
스트레스는 풀리네요. 제가 가면무사를 하다니.
그럼 우리 또 해야 되잖아. 아니야, 자키로 안 열렸어. 이거 봐. 반절밖에 안 갔어.
아, 진짜?
어, 쾌속은 반밖에 안 돼요. 아, 화난다, 정말.
둘째는 왜 자꾸 열리죠? 근데?
그니까, 뭐야?
쟤는 뭐지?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도 안 열렸어, 여기야. 반 열렸구나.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반 열렸네, 반 열렸어. 아니, 나도 반 열렸어.
거봐, 그지?
반 열...
그럼 차라리 일반으로 하자. 아닌가?
나 가면무사 일반화라고?
최종이 낫나?
<laughs> 너 괜찮겠어, 막내?
아, 차라리 내가 저격수 한 번 더 해줄게.
어? 그, 나, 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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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가면무사는 솔직히 쾌속이니까 지금 네가 재밌었지.
아, 정말.
이거를 네가 육십 분 동안 본다고 <laughs> 생각해봐. 너 뒷목 잡고 넘어가.
아, 너무합니다, 도타. Valve. 어떻게 쾌속을 한 판.
그니까. 아, 계속 두 판 이겨야 돼요.
아, 진짜. 그러니까요.
너무해, 진짜.
작년에 이겨 넘어가졌거든요.
그니까.
아, 정말 너무합니다.
이거 항의 메일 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첫째?
뭐라고 보내죠?
치사하다고?
치사하다가 영어로 뭐야?
모르겠는데.
치사하다.
우리말 너무 어려워.
야비한, 야비한, 야비한.
야비한 비엄한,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미인이 그런 뜻 있지 않았어요?
맞아. 미인 막 이런 거. 아,
아, 웃깁니다.
우리도 정글 깰 수 있을까? <laughs> 겨우 한 판 이겼어. 겨우 한 판. 아, 제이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떻게 우리 이겼는데? 파티 해산 해 말어.
아, 이겼으니까 해야지.
<laughs> 계속 계속해?
어, 창문 좀 열어주면 안 돼? 너무 더운데?
야, 막내, 나 저격수 있어.
아, 근데 그게 안 돼. 거기가. 키가 다 너무 달라.
막내랑 나랑 거의 비슷한데? 내가 저격수라면 막내 너처럼 못할 거야.
꾸꾸.
아, 웃긴다. 가면보 한 판 더 하나요?
저격수 해봐. 이길 수도 있잖아.
저 저격수 해봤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그 지금은 안 계시는 모닥불님이 저격수로 하다가 출근하셨고 저격 총소리가 하루 종일 들린다고 그분이 저격수만 깨려고 저격수만 열 몇 판 하셨을 거예요, 혼자.
저격수 못 깼나요?
예, 결국 못 깼어요. 제, 그 모닥불님.
어, 모닥불리.
아, 저는 이 쾌속 매치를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쾌속 좀 어, 너무 어려워요. 진짜 쾌속, 아, 이거, 이거 정글 깬다고 쾌속을 하긴 했는데, 와, 쾌속 몇 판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판 했는데, 그 열 판에 세 판 이겼네, 그래도?
꽤나 이겼네요.
루빅을 할까? 루빅을 하면 이거 두 개가 열리는데.
아, 아니네. 그림자에서 랭크로 이겼네.
아...
그리고 이게 쾌속 두 판이면 일반 매치 한 판이랑 똑같은 건데.
뭐 시간상 보면 삼십 분이니까
시간, 시간상 보면 그런데 이제 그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아까 저와 같은 가면무사가 말 그대로 한 육십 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같이 하는 팀원은 무슨 죄입니까?
뭐 계속이 빠르긴 하죠.
야, 그래놓고 어제 랭크 하는데 자기 애니그마 했다.
저는 또 무슨
<laughs> 동굴 캔다고? 그러니까 이기고 나서 말했어. 이 동굴이 문제예요, 동굴이. 정말 둘째가 작년에도 식음을 전폐하고 제 거랑 막내 거까지 맨날 콕콕 찌르면서 로그인 해내라고.
그러니까요.
<laughs>
어.
그렇게 해서 어쨌든 그 라이온 받았잖아요.
저희 그쵸. 저희 그 스팀 가드 이거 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로그인을 해줘야 된단 말이죠.
이거 각 칸마다 보상이 또 있죠?
예, 거기 보면
모션 숨어 있는 게 칸마다 있는 거죠?
전체 지도 보게 되면 여기 삼백 배틀 패스 포인트 오십일 개 있고요. 그래서 이천 배틀 패스 포인트 아홉 개가 있어요.
아, 거기 써져 있구나.
저는 지금 이천 배틀 패스 포인트를 두 개를 열었네요.
오,
벌써?
네.
운도 좋죠.
많이 갔네요.
그래서 두, 두 번, 두 번 그거 했어요. 두 번. 두 렙을, 네 번 총 사 렙이 올랐습니다.
아우, 잡합상식 풀어야 됐네. 어, 어, 잡합상식은 대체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아, 맞아. 까먹었네. 잡학상식 그러게요. 여기 쫑인가요?
뭐 나눠서 해도 되고요. 뭐 아니면은 정말 개인을 해도 되고. 저 그 뭐지? 사실 저 파티 랭크 구십팔 퍼센트예요.
아,
그래서 랭크 안 하고 싶어요.
누구 있을 때 하고 싶은데요? 얌얌님?
아니, 랭크 안 하고 싶다고.
예찬님 어서 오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방금 전까지 시끄러웠는데 졌기 때문에 조용한 겁니다.
예, 챔 안녕하세요. 그 한 판에 네.
쾌속을 또 졌어요.
한 판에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둘째.
음.
그러니까.
그 베스트 랭크 멤버를 짜서 랭크를 하세요. 그 빨리 해버리는 게 나을 텐데.
음.
아니야, 뭐 안 해도 돼. 괜찮아.
첫째가 덜덜덜 떨면서 한 번 한 적이 있죠.
맞아요.
아, 저는 이제 집정관
과연 방송 날들을 이, 이 레벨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막내한테 노트북으로 한 판만 해달라고.
해서 전설을 찍었지요.
아, 저는 뭐 어차피 여기서 별 달아봤자 그냥 집정관은 집정관이라.
와, 저 거만함. 와, 맙소사 집정관은 집정관이래. 저 집정관 부심 부릴 때가 언제였는데 대체.
저 집정관은 집정관이죠.
어, 네가 집정관이 되고 싶어서 엄청 그 어, 애달게 했던 그런 날들을 생각해봐.
아, 정말 힘들었는데.
맞아.
산타가, 아니, 술복이 썰매 끌듯이 했어요, 정말. 아, 아까워. 모닥분이 오셨다.
음.
어, 모닥불님 오셨군요. 둘째 쾌속 메이트. <laughs>
그렇죠. 참고로 모닥불님과 저의 쾌속 승률은 한 십 퍼센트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같이 할 사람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쵸? 밤에 가, 아니요, 전 모닥, 어.
네. 그래도 쾌속을 그 저격수 깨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하시는 거죠?
예, 근데 저격수를 못 깼어요. <laughs> 결국은. 결론은 못 깼다는 게.
나 봤어요.
도끼전사 스킨 봤어, 막내?
<laughs> 완전 어떻게 빵 터졌어요.
어, 대체 그 무슨 컨셉일까요?
음, 그죠. 그렇습니다. 도대체 왜 이 나무님만 두고 있을까요? 아, 뒤에는 다, 뒤에도 당연히 하나 있- <laughs> 있어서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뒤에 없으면 안 되지.
막내! 막내, 너 왜 그래?
어, <laughs> 왜요?
왜 도끼님한테 왜 그러냐?
그 도끼전사가 몇 렙이에요, 대체?
사백.
사백이십오요.
사백이십오.
네.
프렌드님 어서 오세요.
프렌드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도끼요? 어, 저 되게 인기 있군요.
누구?
저도 비전 스킨이요.
도끼 전사 저 되게 확실히 튀긴 해요. 눈에 엄청 띕니다.
네.
참고로 전 도끼 자살을 못하기 때문에 별로.
음.
저도. 저 이게 궁금해요. 인보커의 페르소나. 이게 뭘까요?
아,
아, 몇 레벨이야 그거는?
삼백, 삼백 몇인 것 같은데? 삼백이와 삼백칠 사이요.
아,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나요?
아, 그 중간에 안 나온 것도 있잖아요.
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
네,
페르소나가 뭐 아르카나랑 다른 버전 이런 건가?
모르겠어요.
타이니 저거는
타이니 그거 그때잖아.
얘 걔잖아.
그거잖아요.
그 서리 축제했던 그 친구.
루빅 할 때 우리 서리 축제.
아, 그, 그, 저 타이니 저게 그거랑 비슷한 거죠. 그 루빅 손가락. 비슷한 레벨 아니에요?
아,
아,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라이온, 라이온
아,
아, 루빅이란다, 라이온.
같은 거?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그러네. 타이니가 저 모습이 되나 보네요.
맞아.
뭐 신기한 게 있네요.
음.
이거 지형은 둘째가 지금 쓰고 있는 거일 거고.
아, 맞아. 지형 바꿔야지. 아, 정말 지형 너무 스트레스야.
네.
비 와요. 저, 저 날씨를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음, 그래요?
아, 이거 있네.
하던데.
아, 이거네. Monsoon weather. 아, monsoon 나 뭔지 알아. 우기.
몬순 우기라니까, 우기.
맞아요.
No weather.
왜 도끼 체험하니?
도끼가 간다.
아, 나, 아, 너 다행히 빨간 옷은 안 입었구나.
네.
나뭇잎은 안 입었구나.
못 얻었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네, 저는 산호초 끝자락으로 하겠습니다. 산호초 끝자락이
네, 지금 어차피 막내 화면이에요.
도끼 전사가
아니, 나
빨리, 빨리 파티 나눌 거면 쪼개죠.
달려간다.
예. 아, 예쁘네요. 그 제가 쓸 일은 없겠지만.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오, 여기 되게 뱀도 있어.
음,
뿅.
섭섭해 마라, 소중한 도끼야. 아무리 단검이 도끼만 할까.
첫째 나갔는데요?
빼고 찍고 달린다.
첫째가 나갔어요?
네.
그리고 저를 납치했습니다.
응, 화장이니까.
오, 대박.
오.
자, 다이아 우물까지 구경을 가볼까요?
앞으로
저는 어디 보자.
적을 향하여.
타바스코 다섯 개 정도면 되겠죠. 안 죽겠지.
타라스크의 신부.
별로 안 음, 안 음침하네요, 다이어도 또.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막 꽃도 이쁘고.